같은 실력을 가지고 있는데도 누군가는 더 쉽게 인정받고 누군가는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고 느낀 적이 있으시뇨? 오늘은 우리가 인정하기 싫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외모에 따른 차별이 어떻게 우리 뇌에서 작동하는지, 그리고 이런 불공평한 게임에서 최소한 손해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과학적 근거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건 우리 모두가 어릴 때부터 들어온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공정함이 가장 중요한 법정에서조차 이런 차별은 버젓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2010년 코넬대학교에서 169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보면 외모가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인 피고인들이 유죄 판결을 받을 확률이 무려 22%나 더 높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형량까지 평균 22개월이나 더 길게 나왔다는 점이죠. 이런 현상을 학계에서는 매력 없는 사람에 대한 가혹함 효과라고 부릅니다. 마치 학급에서 첫인상이 좋지 않은 전학생이 같은 실수를 해도 더 큰 야단을 맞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2023년부터 2024년까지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입꼬리가 아래로 내려가 있거나 짙은 눈썹 같은 얼굴 특징이 신뢰감 없는 인상으로 해석되어 더욱 가혹한 판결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법정이 아닌 일상에서는 어떨까요? 심리학자 존 몰로이가 뉴욕 거리에서 진행한 흥미로운 실험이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 평범한 옷차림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버스비를 빌렸을 때는 1시간 동안 겨우 1달러만 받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정장에 넥타이까지 메고 같은 일을 했을 때는 무려 34달러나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넥타이 하나의 차이로 34배나 다른 결과가 나온 거죠. 이건 마치 발표할 때 같은 내용이라도 단정한 옷차림과 자신 있는 표정으로 하면 더 좋은 평가를 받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외모를 통해 상대를 판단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게 되는 걸까요? 이건 사실 우리 조상들이 살아남기 위해 발달시킨 매우 유용한 능력이었습니다. 원시 시대를 한번 상상해보세요. 먹이를 구하러 나간 우리 조상이 낯선 사람과 마주쳤을 때 그 순간에 판단이 생존을 좌우했을 거예요. 저 사람이 위험한지, 믿을 만한지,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인지를 빠르게 파악해야 했죠. 마치 새로운 학교에 전학 갔을 때 어떤 아이들과 친해져야 하고 어떤 아이들을 조심해야 하는지 본능적으로 알아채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런 능력이 뛰어났던 조상들이 살아남아 후손을 남겼고, 그래서 지금의 우리도 이런 본능을 가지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태어날 때부터 완벽한 외모를 가지지 못했다면 평생 손해를 감수하며 살아야 하는 걸까요? 다행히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판단하는 외모라는 건 단순히 얼굴 생김새만을 의미하지 않거든요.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입증된 손해보지 않는 외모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황에 어울리는 깔끔하고 무난한 옷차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최신 트렌드를 따르거나 비싼 옷을 입으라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 어울리는 적절한 옷을 선택하는 거예요.
마치 면접장에 운동복을 입고 가거나 운동장에 정장을 입고 가면 어색한 것처럼 말이죠. 트렌디한 패션 감각이 있다면 그것도 좋습니다. 최신 유행을 잘 따르는 센스 있는 옷차림은 여러분이 사회생활을 활발히 하고 있고 높은 사회적 지능을 가졌다는 신호를 보내거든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무리하지 마세요. 상황에 맞지 않거나 유행이 지난 옷을 잘못 입으면 사람들의 무의식 속에서 이런 신호를 받게 됩니다. 저 사람은 옷 입는 걸 조언해줄 주변 사람이 없나 보다. 사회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지 않나 보다. 물론 이런 말을 직접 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평가가 내려지는 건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두 번째는 피부 컨디션과 표정을 밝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이돌처럼 완벽한 피부를 만들라는 게 아니에요. 사람마다 피부 상태에는 좋을 때와 나쁠 때가 있잖아요. 자신의 기준에서 최대한 좋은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밤에 잠들기 전 꼭 세안해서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깨끗이 씻어내고 외출할 때는 반드시 선크림을 발라주세요. 자외선은 피부 노화를 가속시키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거든요. 선크림 때문에 얼굴이 하얗게 변하는 게 부담스럽다면 무기자차 성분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자연스럽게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훌륭한 보호막이 될 거예요. 그리고 항상 입꼬리를 살짝 올린 자신감 있는 표정을 유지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사람들은 이런 미세한 신호들의 생각보다 큰 영향을 받습니다. 건강한 피부톤과 밝은 표정으로 자신감을 드러내면 여러분의 실제 성격이나 능력과는 상관없이 다른 사람들이 이 사람은 함부로 대하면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감 있고 건강해 보이는 상대에게 함부로 도전했던 우리 조상들은 대부분 살아남지 못했을 테니까요. 세 번째는 자세와 몸짓을 여유 있고 당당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불안해지면 무의식적으로 팔짱을 끼고 몸을 움츠리면서 자신의 중요한 부위를 보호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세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딘가 약하고 자신감 없어 보인다는 인상을 주게 되죠. 의식적으로 어깨를 펴고 가슴을 드러내며 허리를 곧게 편 채로 여유 있게 움직여보세요. 잘 모르겠다면 불안할 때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들을 의도적으로 피하고 반대로 해보세요. 고개를 숙이거나 팔짱을 끼거나 시선을 피하는 행동들이 여러분을 더 약해 보이게 만드니까요. 마치 무대에서 발표할 때 당당한 자세로 서면 내용이 더 설득력 깊게 들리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네 번째는 냄새 관리와 은은한 향수 사용입니다. 비싸거나 강한 향수를 쓰라는 게 아니에요. 우선 기본적인 청결을 유지해서 불쾌한 체취를 관리하고 거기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은은한 향을 더하는 겁니다. 향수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 사람이 여유롭고 세심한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생존과 직접 관련 없는 활동에 신경 쓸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여유와 능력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더욱이 후각은 사람들에게 강하게 기억되는 감각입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에게서 은은한 향수 냄새를 맡는 건 드문 일이라 향수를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의 생활을 하고 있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마치 잘 정돈된 책상이 그 사람의 체계적인 성격을 보여주는 것처럼 말이에요. 물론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말도 기억해야 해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해서는 안 되지만 남들은 당신을 외모로 판단할 것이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로 여유 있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갖춘 다음 진정으로 다른 사람들의 내면을 챙겨줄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결국 첫인상으로 문을 열었다면 그 다음은 진짜 실력과 인성이 말해주는 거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